네, 안녕하세요. 조, 조작된 도시에서 권유 역할을 맡은 지창욱입니다. 네, 권유라는 인물은요, 어, 삼 분 십육 초 만에 네, 살인자가 되어서 살인자라는 누명을 쓰고 어, 이제 교도소로 들어가는 네, 역할인데요. 어, 극 중에 이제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백수예요. 네, 그 백수가 게임 속에서 만났던 네, 멤버들과 함께 이런 조작된 사건을 네, 풀어 헤쳐나가는 캐릭터입니다.
네, 저는 조작된 도시에서 여울이라는 역할을 맡았고요. 어, 여울이는 게임 세계에서는 게임도 잘 못하고 항상 팀을 지게 만드는 민폐 캐릭터지만 어, 현실 세계에서는 굉장히 민첩하고 어, 또 대장을 항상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그러면서도 수줍음을 많이 타는 그런 귀여운 캐릭, 해커 캐릭터입니다.
음. 오늘도 좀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같이 적극적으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조작된 도시에서 맡은 역할은 어, 데몰리션이라는 음. 인물입니다. 데몰리션은 어, 게임 세상 속에서는 어, 굉장히 정교한 스나이퍼이지만 어, 현실에서는 음, 영화 특수효과팀 막내 스태프로 일하고 있고 그래서 폭파 전문가입니다. 네. 그래서 권유를 도와서 함께 무섭지만 사건을 어, 함- 함께 어, 헤쳐나가는 인물입니다. 네.
네, 두 분 다.
네, 박광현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돌아와서 어, 감격적이고 또 약간 긴장도 되고 그렇습니다. 네, 오늘 어, 저희가 들려드리는 이야기 또는 보여드리는 영상 어, 잘 봐주시고 어, 어, 잘 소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재홍 씨, 이분의 매력에 충무로가 응답할 차례입니다. 질문 드립니다. 안재홍은 사실 빈틈없는 남자다. Yes or no. 하나, 둘, 셋. <laughs> 지창욱 씨만 no라고. 아, 빈틈이 있군요.
아니, 사람인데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있죠.
<laughs> 네, 네, 아니 뭐 일단은 아 그래요?
다 yes 하셨거든요. 예, 많이 놀랐죠?
네, 아, 네, 제, 저는 빈틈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빈틈, 빈, 형 빈틈 없어요?
어떤 빈틈을 보셨나요, 지창욱 씨?
전 yes yes.
아 그래요? 뭐, 스스로?
네, 저는 빈틈 없습니다.
아, 아 그래요? 어, 네. <laughs> 이게 빈틈. 네.
아, 지창욱 씨 지금 굉장히 당황했거든요. 어,
네, 저는 당연히 <laughs> 본인은 빈틈이 있을 거라고 대답을 할 줄 알았는데, 네, 어,
어, 그래서 혼자만 들면 너무 무안할 테니까 들어준 건데 본인이 yes라고 했어요.
당혹스럽네요. <laughs>
안재홍 씨, 본인이 생각할 때 빈틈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많죠, 많은데 사실 또 언제 이런 자리에서 제가 또 이런 해보겠습니까? 그래서 네, 기분 좋게 yes했습니다.
굉장히 유쾌해요, 우리 안재홍 씨는. 빈틈 보셨어요?
네.
어떤 빈틈이 있나요? 짧게 얘기를 좀 해주시죠.
이게 그냥 빈틈이 많아 보이잖아요. 사람 자체가 되게.
여백의 미가 있으시죠, 워낙에.
그쵸. 그래서 역으로 사람들이 봤을 땐 아, 저 사람이 저렇지만 빈틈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그냥 그 모습이 다인 것 같습니다.
그럴 수 있죠.
<laughs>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